뱃살 지금 큰일 났거든요?
Holy shit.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악 들었는데?
제가 미드구나. 음, 제라스 벌써 죽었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아, 왜 그래. 아, 진짜.
뭐냐? 그럼 제라스가 원딜이냐? 어, 진짜 그럼 제라스 원딜이네.
빵태가 왔냐?
그냥 완전 그냥 poking이잖아, 이런. 아, bottom 또 초반에 또 개 poking 쳐맞겠네. 아, 씨. 천천히 kiting 해볼게요. 나이스.
아니, 이게 왜 여기까지 맞냐고. 존나 길다니까, 진짜. 와, 돌겠네.
나 이거 풀 한 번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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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나이스. 모래님.
빵태 육 렙이요?
모래님 육 렙까지 몇 남았어? 나 이 정도 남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하게.
딜이 너무 세다, 진짜.
이거 bottom이 해봄.
아, 진짜 존나 쌤, 그냥. 아.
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
나 요치야.
Nice, nice, nice.
나이스. 어떻게 땄음?
뭐야, 뭐야, 뭐야.
아군이
아, 진짜 개새끼야. 아, 이걸 바로 오냐? 진짜.
자르반 어느 쪽으로 내려갔어요?
밑으로 여기.
오케이. 아, 이거 bottom 한 번 더 올 수 있겠다.
아,
왔나? 왔다.
제가 야스오임. 아, 씨발, 이 새끼는 또 뭐야?
저, 주요차 이 정도? 어, 나이스.
아, 씨발, 존나 잘했는데. 아, 제발! 업살롱님, 제발! 아!
아, 까비. 이거 해보자. 나이스.
나 이거 근데 최선을 다하긴 한 거임. 아, 씨. 음. 그의 야스오는 오늘은 삼 위였다.
이거, 빨리 뽑아야겠다.
아, 레이, 근데 저거, 곰님이 지금 칠 킬이네. 괜찮, 괜찮, 이제 더 이상 죽지만 않을게요. 근데 top이 삼 데스. <laughs> 어어.
상태 한번 공 쓸 수도 있겠다.
예, 예, 맞아요. 막 bottom이든 어디든 쓸 것 같은데요?
공 있을,
안 써갖고. 아,
아, 근데 이 제약고를 근데 미포한테 주고 싶긴 한데.
nice, nice, nice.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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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읍. 나이스. 아, 헤카림 개 좋아요. 저는 그냥 바로 도망갈게요. 아, 자르반 저기 위에 있었구나. 아, 그냥 이거 밀걸.
어우.
어? top이.
아, top이 먼, 먼저, 먼저 가, 밀리시겠다.
아, 근데. 아, 아, 그래서 저보단 잘하시잖아요.
슬슬 아프기 시작해.
<laughs> 어제 다시. 제가 이거 한, 비양이랑 제이요?
아따.
업살롱님이랑 꾸님이요. 다들 릭변했음. 아, 이게 끌린다고?
아, 이게 안 맞는다고?
아, 진짜 게임 병신같이 처만들어놨네, 진짜.
아, 나, 아, 이거 평타 안 맞아서 내가 먼저 죽어야 된다고? 아, 얘 누구한테 들어갔냐? 아, 나이스. 미스포춘한테 들어갔다. 다행히. 어, 다행이다. 다행히 미스포춘한테 들어갔네요. 킬이. 다행이다. 천 원이 미스포춘한테 들어. 이야, 이씨, 미스포춘 딜 뭐요? 아, 저 땅콩이 존나 아프네.
아, 진짜 개미쳤네. 이거 촉수가 왜 미니언 뒤에 숨었, 어, 어, 씨발! 어, 아니, 뭐야!
어, 안 때림.
아, 일라오이 누가 만들었어? <laughs> 아, 진짜 세다. 그 일라오이 노궁이에요?
오케이, 합의.
노궁?
어?
아, 그래, 든든하다. 우리 bottom이랑 정글이 진짜 좋습니다.
한 번 더? 개꿀? 와, 미안해. 어, 미스포춘.
예? 아, 존나 세다, 이 새끼. 미친놈인가봐. 죽었다, 근데 저 새끼. 나이스.
잠깐만, 이런 바론, 잠깐만, 바론 먹냐?
뭐요?
너네 더, 늦, 바론 느리지 않냐?
어, 진짜 먹네. 템이, 씨, 저건데. 그러게요. 존나 세다니깐요?
가는, 잠깐만, 뭐 오는데?
많이 오긴 하네요. 제리만 안 죽으면 되니까.
어, 가는 중.
저 가는 중. 아, 뭐야! 아, 뭐 궁도 못 써! 아, 제리가 해준다. 나이스, 나이스. 아, 제리 아주 매콤하네. 아, 좋아요. 나이스 케넨. 나루토 나이스. 궁도 나선 세리켄! <laughs> 아, 제리 존나 매고 매, 매콤함. 저거 그리고 지금 저거 나루토도 한 건 했음. <laughs> 아, 좋아요.
어, 이거, 뭐하냐?
아주 좋아. 뭐, 뭐하스, 예?
제약골 털기 나이스!
<laughs> 오우, 쉣.
<laughs> 제, 제약골 털기 나이스.
살인전차가. <laughs> 이야, 우리 팀 살인전차다. <laughs> 에이, 존나 웃기네.
바로 그냥 쓱싹 쓱싹. 어. 뭐냐?
어, 어, 괜찮아요?
너네 뭔데?
Nice! Nice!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나이스, 살았다!
Nice! 어, 어떻게 된 거야? 어, 어떻게 이겼어? 어, 얘네 서렌 치겠다.
어디가? 제리, 제라스 형 어디가? 아이고, 불쌍한 그.
<laughs> 살인전차 들어가자! <laughs> 죽여!
아우씨, 잠깐만, 근데. 일라오이가 딱 버티고 있으니까. 바로 먹을까요?
오, 빨리 오네.
어? Oh my shit.
핑학계라 오나. 갔어, 이미. 아이, 아유. 상남자 특, 그냥 감.
잠깐만. 얘네 칠, 칠, 음. 나이스.
나이스, 케넨 나이스!
이러면.
보여주시나?
나 이거 세 명이나 끌었는데?
와, 이거 헤카림. 어, 이거, 봄, 봄님 사나?
아! 이걸 살아?
야,
아, 이걸 살아!
야, 이게 되네? 뭐야, 왜 죽음?
<laughs> 아, 일라 축수 때문에.
아, 그거요. 저 새끼 챔피언부터가 좀 설계부터가 좀 음흉함. 저거, 저거, 일라오이.
아유. 나이스.